일할 곳은 없고 사람만 넘친다. 은퇴를 앞둔 50대가 가장 두려운 순간. 아직 은퇴는 아닌데 그렇다고 미래가 보이지도 않는다. 요즘 50대들에게 은퇴는 더 이상 먼 이야기가 아니다. 정년이 남아있든 이미 회사를 나왔든 공통점이 있다. 일은 점점 줄어드는데 일자리를 찾는 사람은 너무 많다는 현실이다. 특히 건설 일용직 현장에서 벌어지는 상황은 은퇴를 준비하는 모든 중장년에게 남의 일이 아니다. 몸만 성하면 일은 있다는 말은 이미 옛말이 됐다. 새벽 인력사무소 앞에 줄을 서도 오늘 하루 일당을 벌 수 있을지 확신하지 못한다. 은퇴 후에도 조금은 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기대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순간이다. 이건 단순히 한 직종의 문제가 아니라 은퇴 이후 생계와 삶의 존엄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라는 질문으로 이어진다. 은퇴 이후의 현실, 왜 이렇게 벼랑 끝이 되었을까? 첫째, 은퇴 연령과 노동시장의 간극 때문이다. 법적으로는 정년이 있지만 현실에서는 50대 중반만 되어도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배제된다. 은퇴는 빨라졌는데 연금은 충분하지 않다. 결국 사람들은 은퇴 후에도 일할 수밖에 없고 그 선택지가 건설 일용직이나 단순 노동으로 몰린다. 둘째, 준비 없는 은퇴가 너무 흔하다는 점이다. 현역 시절에는 월급이 나오니 노후를 체감하지 못한다. 하지만 회사를 나오는 순간 소득은 0에 가깝게 떨어진다. 그제야 연금이 이렇게 적었나, 일이 이렇게 없었나를 깨닫는다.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 셋째, 사람은 넘치고 일은 줄어드는 구조다. 건설 경기 침체, 자동화, 외국인 노동자 증가까지 겹치면서 일자리는 줄었다. 그런데 은퇴자는 계속 늘어난다. 경쟁은 치열해지고 하루하루가 불안해진다. 사례 1. 은퇴 후에도 몸으로 벌면 될 줄 알았습니다. 박씨 54세는 중소제조업체에서 25년을 일했다. 구조조정으로 회사를 나온 뒤 아직 젊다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몸은 자신 있었어요. 건설 현장 일용직만 해도 한 달에 200은 벌 수 있을 줄 알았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새벽 5시에 인력사무소에 나가도 일이 없는 날이 절반이다. 허리 통증이 심해져 병원비도 늘었다. 결국 그는 이렇게 말한다. 현역 때 연금이랑 기술 준비 안 한 게 제일 후회됩니다. 사례 2. 은퇴는 했는데 쉬는 게 더 불안해요. 김씨 57세는 공기업에서 조기 퇴직했다. 퇴직금은 있지만 노후까지 버티기엔 불안했다. 그래서 건설 현장 일을 시작했다. 쉬면 마음이 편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통장 잔고만 보게 되더라고요. 문제는 일이 불규칙하다는 것이다. 일이 몰릴 때는 몸이 남아나질 않고 일이 없을 때는 하루 종일 불안하다.
그는 말한다. 이게 은퇴 후 삶인가 싶어요. 돈도 건강도 같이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사례 3. 조금씩 준비한 게 결국 살 길이었습니다. 반면 이씨 52세는 상황이 다르다. 그는 40대 후반부터 은퇴 이후를 전제로 한 준비를 했다. 국민연금 외에 개인연금을 추가했고 현장 경험을 살려 안전관리 보조 자격을 땄다. 지금 그는 매일 일용직을 나가지 않는다. 일은 줄었지만 선택할 수는 있어요. 그게 제일 큽니다. 이 씨는 말한다. 은퇴 준비는 돈보다 선택권을 만드는 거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당장 생각해봐야 할 것들. 첫째, 은퇴는 사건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점이다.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되는 게 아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은퇴는 곧 생계 위기로 이어진다. 둘째, 몸으로만 버는 계획은 위험하다. 건설 일용직 현실이 보여주듯 체력은 생각보다 빨리 한계가 온다. 은퇴 후 소득은 노동 강도가 아니라 지속 가능성으로 봐야 한다. 셋째, 연금 기술 관계 중 하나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 연금이 부족하면 기술이 필요하고 기술이 없으면 사람과 연결된 일이 필요하다. 아무것도 없으면 선택지는 급격히 줄어든다. 은퇴 이후의 삶 아직 늦지 않았다. 일할 곳은 없고 사람만 넘친다는 말은 냉정하지만 현실이다. 그러나 이 말은 동시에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준다. 은퇴 후 삶을 우연에 맡기지 말라는 경고다. 지금 50대라면 아직 할 수 있다. 지금이라도 숫자를 계산하고 몸이 아닌 다른 자산을 만들고 은퇴 이후의 하루를 구체적으로 그려봐야 한다. 은퇴는 끝이 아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은퇴는 너무 쉽게 벼랑 끝으로 사람을 몰아넣는다. 그리고 그 벼랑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이 바로 지금 우리 주변의 50대다. 이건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 많은 50대들이 스스로를 탓한다. 내가 준비를 못해서 그렇지. 좀 더 아껴 썼어야 했는데. 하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이건 개인의 태도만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문제다. 노동시장과 인간의 신체 구조가 맞지 않게 설계돼 있기 때문이다. 1인간의 몸은 60세까지 고강도 노동을 버티도록 만들어지지 않았다. 과학적으로 보면 사람의 근력과 회복력은 40대 후반부터 가파르게 감소한다. 근육량은 30대 후반부터 매년 약 1%씩 줄어들고 50대 이후에는 감소 속도가 더 빨라진다. 문제는 근력만이 아니다. 관절 연골 재생 능력 감소, 허리 디스크 압력 회복 속도 저하, 수면의 질 저하, 피로 누적, 사고 발생 시 회복 기간 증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제처럼 일했는데 몸이 안 돌아온다는 느낌이 과학적으로 정상이라는 거다.
그런데 은퇴 이후 선택지로 가장 많이 남는 게 건설물 유경비 같은 육체 노동이다. 이건 사람의 생물학적 한계와 정면으로 충돌한다. 뇌과학적으로 봐도 은퇴 후 불안은 당연하다. 은퇴 후 많은 사람들이 말한다. 일이 없으니까 더 불안하다고. 이건 의지 문제도 성격 문제도 아니다. 이 인간의 뇌는 예측 가능성을 먹고 산다. 뇌과학에서는 불확실성이 지속될 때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계속 분비된다고 본다. 일용직 생활이 힘든 이유는 단순히 돈이 적어서가 아니다. 내일 일이 있을지 모른다. 다음 달 수입을 계산할 수 없다. 몸이 아파도 쉴 수 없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뇌는 계속 위기 상황으로 인식한다. 그래서 잠이 깨고 사소한 일에 예민해지고 우울감이 커진다. 즉, 은퇴 후 불안은 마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예측 가능한 구조를 잃었기 때문에 생기는 생리적 반응이다. 그래서 은퇴 준비의 핵심은 돈이 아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한다. 결국 돈 얘기잖아 라고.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3. 은퇴 준비의 핵심은 고정 수입이 아니라 고정 구조다. 심리학과 노후 연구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결론이 있다. 은퇴 후 삶의 만족도를 결정하는 건 총자산보다 생활의 안정성이다. 수입이 크지 않아도 예측 가능하고 통제할 수 있는 리듬이 있으면 사람은 훨씬 안정감을 느낀다. 반대로 수입이 있어도 들쭉날쭉하고 언제 끊길지 모르면 불안은 더 커진다. 그래서 은퇴 준비는 얼마를 모았느냐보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몇 장이냐의 문제다. 건설 일용직 현실이 우리에게 주는 진짜 교훈. 다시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 일할 곳은 없고 사람만 넘친다. 이 말의 핵심은 단순하다. 몸으로 버는 일은 은퇴 이후에 안전망이 될 수 없다. 경기 침체에 바로 흔들리고 나이가 들수록 배제되고 건강 하나 무너지면 끝이다. 그래서 은퇴 후에도 몸으로만 버티겠다는 계획은 사실상 위험을 미루는 선택에 가깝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대안은 뭘까? 여기서 중요한 건 거창한 성공담이 아니다. 유튜버, 사업가, 투자 고수 같은 이야기는 대부분 참고용일 뿐이다. 현실적인 은퇴 준비의 방향은 이 세 가지다. 1. 몸 사용 비중을 줄이는 일. 관리, 보조, 교육, 안전, 점검. 직접 뛰는 사람에서 경험을 쓰는 사람으로 이동. 2. 최소한의 고정수입. 국민연금 점검. 개인연금이라도 구조 만들기. 금액보다 매달 나온다는 감각이 중요. 3. 사회적 연결 유지. 완전한 고립은 뇌 건강에 치명적. 소속감은 우울과 인지 저하를 막는다. 은퇴는 느닷없이 오지만 대비는 지금부터다. 지금 이 글을 읽는 사람이 40대든 50대든 이미 은퇴했든 상관없다.
중요한 건 하나다. 은퇴 이후를 일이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로 두지 말아야 한다는 것. 건설 일용직 현장의 현실은 비극이 아니라 경고다. 그리고 그 경고를 알아듣는 순간부터가 진짜 은퇴 준비의 시작이다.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은퇴는 너무 쉽게 삶을 생존 모드로 바꿔버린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중요한 건 완벽한 계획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을 구조 하나를 만드는 것이다.